안녕하세요, 환희 씨.
안녕하세요, 콩. 아, 웬일로 전화했어요? 네.
평소에도 외박을 많이 하나요?
여행 갈 때 빼고는 외박은 거의 안 하는 편이에요.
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칠 일 동안 외박하기입니다.
근데 이것 좀 약간 괜찮을 것 같은 게 알겠습니다.
아, 서두가 너무 길어요.
칠 일 동안 집 밖에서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 일 동안 도전! 안녕하세요. 아, 개인으로 이렇게 최초 칠십오 삼십 도전인데 뭐 힘들겠어? 이렇게 패기로 했는데 상당히 피곤했어요. 자, 따뜻한 집 냅두고 첫날 촬영하러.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도 들어가고 싶어요, 벌써. 혼자 외박을 했을 때 느낄 수 있는 기쁜 일이 뭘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술을 먹자. 그러고 나가지고 이제 피씨방에 갔죠. 이거 밤샘 하려 그러면은 뭐 정액제 같은 거는 따로 있어요?
체험으로 하면은 좀 싸요.
가격 정보를 알려드리자면은 열 시간 삼십 분에 만 원이 이렇게 싼 편은 아니에요. 아우, 벌써 열두 시네요. 이불 덮고 저는 지금부터 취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Good night. 아, 그런데 이게 외박을 할 때 이게 가장 문제점이
현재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이네요. 일단은 뭐 잠은 한 번도 안 깨고 잘 잔 것 같은데 이빨 안 닦고 자서 지금 이게 일단 제일 찝찝하네요. 약간 이 의자에서 자니까 이게 침대에서 자는 거랑 다르게 몸이 좀 뻐근한 맛은 있는데 하룻밤 자기에는 나쁘지 않다.
외박 이틀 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볼 곳 같은 경우에는 공항입니다. 아침에 일찍 비행기를 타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 공항에 좀 약간 편의시설에서 잘 수 있을 만한 곳이 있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아침 친구가 금요일날 일본 여행을 간다 그러더라고요. 뻥을 쳐가지고서 그 친구를 데려갔어요. 아, 동방불패 이제 중국 버전을 이제 찍으려나 봐.
그거 안방에 써야지.
네.
사인 좀 받아줘. 사진 좀 같이 찍자.
인천공항에 데려갔죠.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사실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보이즈빌리지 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일 동안 외박하기를 이제 하고 있어. 혼자 찍으니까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. 그래서 너를 좀 약간 섭외를 <laughs> 약간 심야에 놀거리가 있나 제가 미리 이제 검색을 좀 약간 하고 왔거든요. 첫 번째 목표신 한국 문화거리. <laughs> 야, 씨. 야, 민속촌 굳이 갈 필요 없어. 인천공항에서 이렇게 이 한국 문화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, 너가 평소에 이런 데를 언제 가보겠니?
고맙다, 친구야.
그치? 동전 던지기 한번 했고요. 일 층인데요. 동전을 던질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.
받으러
아, 이건 너무 쉽다.
근데 하나도 안 맞았어. 어?
공항 같은 경우에는 잘 곳이 생각보다 좀 있어요. 여기가 다락휴라 그래가지고서 캡슐 호텔?
인간 딱 들어간 사이즈.
아, 여기가 하루 자는데 오만 오천 원이야. 내가 말했잖아. 공짜로 호텔 이상에 잘 수 있는 데가 있어. 젊은 나이에 이용하기에는 좀 가격적 부담이 있지 않나. 여기 F존이랑 E 지역, 저쪽 지역만 의자가 좀 약간 푹신푹신해가지고서 좋은 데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지-, 실제로 보니까 여긴 다 풀방이에요.
어디서 자 그럼?
꽉 차서 못 잡고 저희는 딱딱한 뒤로 이제 밀려난 거죠. 자, 근데 딱딱하긴 하다. 왜 일찍 와서 자리를 맡는지 알 것 같다.
고맙다.
아,
그래. 몸소 체험했다.
잡시다.
안녕하세요, 환입니다. 시간은 다섯 시 십사 분. 차를 좀 일찍 가져오라 그러셔가지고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맛있는 거라도 사 먹으라고.
어, 그때 딱딱해서 그런지 어저께 피씨방에서 잤을 때보단 좀 약간 허리가 많이 아프네요. 편안하게 자고서 아침에 갈 수 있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공항에서 자던 친구한테 지금 전화 와가지고서 <laughs> 잘 잤니?
사랑하는 친구야, 어디야?
내가 너 선물도 주고 왔는데 <laughs> 선물 뭐 사올 거야?
티비냐 이 새끼야. 저기 야구 빠따.
<laughs> 확실히 좀 약간 미안한 마음이 있긴 하네요. 오늘은 한번 차에서 자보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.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여자친구랑 전주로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. 내일 아침에 노원까지 와가지고서 출발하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가지고서 차에서 잘 수 있는 상황은 많잖아요. 차에서 자면은 이산화탄소가 차가지고서 위험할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서 저는 시동을 끄고서 추울 수 있어가지고서 이렇게 앞면 전체를 덮을 수 있는 이런 두건 밑에다가 내복도 입었고 충분히 이제 보호는 되지 않을까. 안녕히 주무시길 바랍니다. Good night. 이 도전은 겨울에 하면은 진짜 말 그대로 죽어요. 자다가 깼어요. 지금 이 도인데 아, 발이 너무 시려요. 다음날 여행을 못 갔을 것 같은 게요. 막 그래가지고서 <laughs> 찜질방 갔어요. 아, 여기서 자고서 네 시간이나 잘까 싶지 않긴 한데 여기까지만 찍기로 할게요. 오늘은 여행 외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외박이 꽃 중에 꽃은 또 여자친구랑 여행 가서 또 외박하는 요거 아니겠습니까? 이거는 여자친구가 좀 약간 배려를 해준 거였어요. 오히려 같이 여행을 가가지고서 이렇게 괜찮은 숙소를 촬영하는 게 나을 거라는 현명한 여자친구의 생각으로 비상 상황이 발생했어요. 피씨방에서 자고 공항에서 자고 차에서 자고 피로가 좀 약간 많이 축적이 되더라고요. 좀 약간 반증이 제가 거기 가서 지갑을 지갑을 분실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흥미진진한 요소가 생기네요. 손형사, 그들 검거할 준비 됐나? <laughs> 화났니? 사 일차 숙박 장소 도착했어요. 여기는 하루 자는 데 같은 경우에는 오만 오천 원이에요. 주말 같은 경우에는 비싼 건 아니에요. 사 일 만에 침대가 있는 잠 잘만한 데 왔다는 것만으로도 좀 약간 행복하긴 하네요. 그리고 암실이 유지가 돼요. 불을 끄면은 밤처럼 이렇게 잘 수 있기 때문에 완전한 숙면을 이룰 수 있다는 또 장점도 있어요. 이때까지 삼 일 동안 쌓였던 피로를 거기에서 정말 다 풀었어요. 여기가 사실 그 무한도전에도 나온 적이 있는 그 찜질방인데요. 하나마나 저기에서 공연했던 그거 기억나세요? 여기에요. 토요일, 토요일 넘어갈 때 그때 그 찜질방에서 막을 또 했어요. 찜질방이 진짜 넓고서 시설도 좋아요. 네, 살짝 좀 약간 추워요. 제가 사실 추위를 좀 많이 타요. 사실 좀 추워요. 담요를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. 이렇게 담요를 무조건 빌려야 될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요. 오 일차 밤인데 엄마가 보고 싶긴 하네요. 조금 약간 집중이 좀 약간 덜 된다랄까요? 피로가 이제 누적되니까 좀 집중력이 떨어지는 게 확실히 있더라고요. 과외 학생도 그렇게 느끼나 한번 물어보니까
선생님 좀 평소보다 지쳐 보이지 않니?
좀 많이 지쳐 보여요.
제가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본 거죠.
여보세요?
아, 이번에 우리 전주 여행할 때 처하는 기색이 좀 있었어?
음, 엄청 많이. 외향적으로 그렇고 내향적으로 그랬어.
외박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내가 칠 일 동안 외박하는 건 어떻게 생각해? 괜찮아?
외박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라고 물어보기도 했어요.
편안하게 못 지내고 내일에도 또 지장이 있고.
오빠 생각해서 그런 거구나.
내 생각해서 그런 거겠어?
진짜 진짜 답변을 아주 명쾌하게 해주더라고요.
물론 내 정신건강을 위한 것도 있어.
가려고 했는데 여기 삼 층.
나의 스승이자 친구이자 복근왕 범. 다 준비해왔는데 그냥 참 범이 그랬거든요.
아 뭐야 이거?
카톡으로 아무것도 가져오지 말라. 제 귀에 어떻게 들렸을까요? 보드게임 다 가져오고 하려고 스타킹도 가져왔고 내가 타로 카드로 한번 봐주려고 했거든요.
뭐예요? 아니요, 저 내일 망해요.
이거 빼면은 물 쏟아지는 거예요.
이건 바로 안 돼요.
나도 집에 이게 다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피디님이 그랬거든요.
난 알 것 같아요, 왜 있는지.
그냥 가기만 하면은 분량이 쭉쭉 뽑힐 거다.
네. 잠을 재밌게 자요.
친해질 수 없는 평행선 관계인가 했는데
예능 배우 가세요. 평상시 리액션
네.
참으면 안 돼요. 뽑아야죠. 욕과 함께 <laughs> 김정우 개새끼, 윤명규 개새끼를 뽑아줘야 돼요.
아.
다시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.
너 나랑 동갑이지?
오, 좋았어. 방금 이렇게 솔직한 발언, 리얼 멘트. 자, 날 때리고. 방금 제 리액션 어땠어요?
아, 네, 괜찮아.
아니야, 뻥이야. 너무 약해. 여러분, 누구의 리액션이 더 좋았는지 댓글 달아주십시오.
다른 거를 제가 딱 준비를 하려고 그랬는데
여러분, 다행히 정한 씨가 또 게임하자고 했는데 다행히 보쌈이어가지고 보쌈이 날 살렸습니다.
같이 보쌈 먹으면서 저녁에 뜨거운 얘기를 하고 Good night 범. 응?
칠 일간의 외박이 끝났습니다. 아니, 범피디네 얼마나 꿀잠을 자기 딱 좋냐면은 오늘 여섯 시에 배드민턴을 치러 가야 되는데 지금 일곱 시예요.
아,
어. 범 난 갈게.
안녕, 안녕.
응. <laughs> 갈게. 어, 아, 엄마 보고 싶다. 이제 가자. 칠 일 동안 살아보니까 전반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위생적으로도 그렇고 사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씻을 데가 없잖아요. 씻는 용품도 가서 이제 결제도 해야 되고 이런 것도 가격이 돈이 쌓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. 집이 없으면은 누구나 이제 외박을 할 수 있는 상황에 올 수 있어서 제가 한번 이런 도전을 해봤는데 아무런 사건도 없어가지고서 모든 분들이 외박하지 <laughs> 않고 자기 집에서 편안하게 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약간 하게 되긴 했어요. 아들 맨날 외박하니까 어때?
아예 독립해.
저녁에 안 심심해? 나 없으면?
안 심심해.
내가 외박을 아무리 해도 얘네만 있으면 된다네요. <laughs>